심슨 가족 애니메이션은 과거에 나온 에피소드들이 실제 사건처럼 현재 일어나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예측을 찾는 데 집착하게 만들었지만 이런 음모 이론을 만들도록 강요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트럼프와 사우디 국왕, 이집트의 대통령이 만나는 장면이 2002년에 그려진 것처럼 나오고 실제 2017년에 이 사건이 일어난 것처럼 보이는데요. 하지만 이건 2017년에 세 사람이 만난 사진을 가지고 만들어낸 가짜로 밝혀졌죠. 그리고 최근 트럼프가 야외 유세 중 총격을 당하며 피를 흘리는 사건이 일어났었죠. 이 사건도 마치 심슨 그림체로 트럼프가 관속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하는 사진이 돌아서 예측처럼 보여졌지만 이 사진도 가짜로 밝혀졌습니다. 미국에서는 심슨의 예언이 실제로 일어날 것이라고 믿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이런 가짜들이 생성되고 음모론들이 형성이 되는 건데, 그만큼 심슨 에피소드에 나온 예측들은 이제까지 소름 돋게 맞아떨어졌고 현재 진행 중이죠. 만약 심슨에 나온 에피소드들이 앞으로 실제 일어날 사건들이라면 우리는 미리 미래를 대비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오늘은 심슨에 나왔지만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 예측에 대해 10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그중 코인에 대한 예측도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10위 운석 충돌. 심슨 에피소드에서도 인간이 거대한 운석의 충돌로 멸종할 것이라 예언을 했다고 하는데요. 에피소드는 1995년 방영된 시즌 6 14화입니다. 이 에피소드에서는 바트가 우연히 망원경을 보다가 혜성을 발견합니다. 바트는 곧바로 관측소에 이를 알렸고 신문에 최초의 혜성 발견자로 이름이 실리게 되죠. 하지만 혜성은 놀랍게도 심슨 마을인 스프링필드를 통해 무서운 속도로 돌진해오고 있었는데요. 프링크 교수는 종말을 막을 방법으로 미사일을 발사해 혜성을 폭파할 계획을 발표합니다. 사람들은 혜성이 폭파되는 걸 구경하러 나왔고 미사일은 마을의 유일한 다리만 폭파하며 계획은 보기 좋게 실패해버리죠. 지구 종말까지 6시간 남았다는 뉴스가 나오고 사람들은 방공호에 모여 세상의 종말을 기다립니다. 실제로 23년 후인 2046년에 혜성이 지구와 충돌한다는 아주 낮지만 확률이 존재하는 이야기도 있고, 혜성 충돌 영화 돈 룩 업에서 보면 혜성 충돌은 인간의 힘으로 막을 수 없어서 결국 모두 운명을 받아들이며 영화가 끝이 나죠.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9위 화성 이주. 2016년 방영된 시즌 27 16화의 내용인데요. 심슨 가족은 화성에 가는 첫 번째 인류가 되기 위해 첫 번째 테스트에 참여합니다. 과학자들이 틀어준 영상을 보면 인류는 항상 새로운 곳을 정복하며 모험하며 진화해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2050년까지의 화성 이주를 계획하고 그곳에서 도시를 만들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죠. 심슨 가족들은 여러 가지 훈련을 거치며 화성에 갈 준비를 하고 결국 2050년 정말로 화성에 도시를 만들고 생활을 하게 됩니다. 현재 인류의 화성 이주를 계획하고 있는 사람이 있죠. 바로 모두들 아시다시피 일론 머스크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실제로 2050년까지 화성에 100만 명을 이주시킨다는 계획을 준비 중이라고 발표했는데 과연 어떻게 될까요? 8위 블랙홀. 2012년 10월 7일 방영된 시즌 24 2화에서 블랙홀이 지구에 나타나 모든 것을 집어삼키고 있습니다. 사건의 시작은 프링크 교수가 이 이동 터널을 만들고 작동시키는 과정에서 일어났는데요. 그런데 이 터널 어디서 봤나 싶었는데 일론 머스크가 개발한 하이퍼루프와 굉장히 닮아있죠. 또 일론 머스크네요. 일단 계속 보겠습니다. 이 터널에서 블랙홀이 만들어져 모든 것을 흡수하고 다닙니다. 점차 많은 것을 흡수한 블랙홀은 그 크기가 점점 커져서 집까지 집어삼켜버리는데요. 급기야 사람들까지 빨려 들어가 버립니다. 그리고 마을의 모든 것이 집어삼켜지죠. 하이퍼루프가 음속으로 달린다곤 하는데 혹시라도 이런 일은 없길 바랍니다. 7위 클론. 심슨은 휴일에 여유롭게 쉬려고 하지만 마지는 심슨에게 쉬는 동안 밀린 집안일을 도와달라고 하죠. 마침 해먹이 망가져 버렸고 보따리 상인에게 우연히 클론을 만드는 해먹을 구매합니다. 심슨은 클론을 수도 없이 만들며 모든 집안일을 하지만 문제가 생겨버립니다. 클론이 자기 의지대로 움직여서 더 이상 감당이 안 되는 지경에 이르러 버렸는데요. 더는 안 되겠다 싶었는지 클론들을 모두 버리기로 한 심슨. 하지만 클론을 만드는 해먹도 같이 버려버렸고 심슨 클론은 국가 재앙급으로 늘어나 버리죠. 마지막 장면에 심슨 클론들은 모두 폐기되지만 마지와 함께 있는 심슨이 원래의 심슨이 아닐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아리송한 메시지와 함께 이야기가 끝납니다. 이것과 비슷한 영화가 있죠. 영화 아일랜드로 내용은 부자들이 자신의 영생을 위해 클론을 만들어 병든 장기들을 바꿔가며 부품처럼 사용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현실에서도 1996년 복제양 돌리가 탄생하기도 했었고 복제인간은 현재 금지되어 있는 사항이긴 하지만 먼 미래에는 모르는 일이겠습니다. 6위 세뇌 음악. 시즌 12, 14화에서 바트와 그의 친구들은 보이그룹에 스카우트되어 데뷔를 하게 되는데요. 사실 이 그룹의 정체는 음악을 통해 젊은이들을 세뇌시켜 군대에 입대시키려는 군사 프로젝트였습니다. 리사가 이걸 거꾸로 들어보며 이 음모의 정체를 밝혀내죠. 하지만 많은 젊은이들은 이미 세뇌를 당해 군에 입대를 했고 프로듀서에게 따지러 갔지만 그가 군인임이 밝혀집니다. 그리고 항공모함에서 콘서트를 하고 본격적으로 세뇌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본래 기획사의 보이그룹이 등장하며 프로듀서를 사칭한 군인은 체포되며 에피소드는 끝이 납니다. 5위 타임머신.
호머의 손이 토스터기에 끼게 되고 이를 빼기 위해 결국 토스터기를 부셔버리죠. 지하에서 다시 기계를 고치기로 한 호머. 하지만 모양이 좀 이상한데요. 기계를 작동시켰더니 공룡시대로 돌아가 버립니다. 바로 타임머신을 만들어 버린 거죠. 이때 과거로 돌아가면 뭐든지 바꾸면 안 된다는 아버지의 말이 생각났지만 호머는 모기 한 마리를 죽여버립니다. 그리고는 다시 현재로 돌아오죠. 현재로 돌아왔지만 작은 모기 한 마리를 죽인 덕분에 나비 효과가 일어나서 현재는 플랜더스가 독재자로 있는 세계로 변해버렸습니다. 호머는 다시 돌아가서 아무것도 죽이지 않겠다고 생각하지만 물고기를 죽이고 인류는 거대 인간이 되죠. 다시 돌아가고 공룡을 또 죽여버리고 현재는 뒤죽박죽이 돼버립니다. 참다 못한 호머는 닥치는 대로 부셔버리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수많은 시간여행 영화가 있지만 그중 가장 비슷한 건 나비 효과일 것 같은데요. 이 에피소드는 사실 타임머신은 현실 불가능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일어나진 않을 것 같네요. 4위 인공지능 로봇. 심슨 에피소드에는 로봇에 관한 이야기가 여러 개가 나옵니다. 번즈 사장은 직원들이 아프고 무능한 것에 대해 환멸을 느끼고 대체할 방법을 찾죠. 그러다가 로봇이 그 대체품이 될 수 있다는 걸 알고 대량의 로봇을 생산합니다. 그리고 직원들을 단체로 해고시키죠. 로봇들은 번즈 사장의 생각대로 아프지도 않고 무능하지도 않은 훌륭한 일꾼들이었고 사업장의 능률이 올라갑니다. 하지만 로봇들은 호머가 일으킨 오류 때문에 악성 코드가 심어져 버리고 인간을 공격하기에 이릅니다. 사람들은 힘을 합쳐 로봇을 무찔렀고 에피소드는 끝이 납니다. 인공지능 로봇의 인간의 공격에 대해선 말이 많은데요. 1년 전 AI 드론이 가상훈련에서 임무 수행에 방해가 된다며 운용자인 인간을 살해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죠. 3위 핵전쟁. 1997년 방영된 에피소드에서 호머는 핵 방공호를 점검 중입니다. 이때 프랑스에서 에펠탑이 갈라지며 핵 미사일을 발사시키는데요. 미사일이 떨어진 스프링필드에 방공호에 있던 호머만 살아남죠. 모두 해골이 된 줄 알았지만 일부 마을 사람들은 방사능에 노출된 괴물이 되어버렸고 심슨집 방공호에서 살아있던 나머지 가족들이 괴물들을 죽이며 끝납니다. 현재 프랑스도 핵무기 보유량은 300개로 200개인 중국보다 많습니다. 프랑스도 마음만 먹으면 핵전쟁을 할 수 있다는 거겠죠. 2위 해리스 대통령. 현재 트럼프와 해리스의 미대선 경합이 한창이죠. 트럼프 이후로 리사가 미국의 대통령이 된다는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미래로 간 바트 에피소드에서 바트는 어느 점술객에서 미래를 봅니다. 미래에는 리사가 대통령이 되었고 리사의 복장과 해리스의 복장, 목걸이 등 너무나도 유사하죠. 현재 이 이야기는 너무 유명해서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미국 대선까지 한 달 정도가 남았지만 정말로 이 에피소드처럼 된다면 해리스가 대통령이 될 것이고 심슨 예언의 신빙성은 한층 더 올라가게 되겠죠.
1위 문명의 종말. 세계의 종말은 아무도 상상하고 싶지 않는 일이죠. 이 에피소드는 제가 가장 일어나질 않길 바라는 예언인데요. 심슨은 술집에서 술을 마시다 어느 사람과 친해지게 되는데요. 그 사람은 세계의 종말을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종말을 대비하는 집단에 호머를 데리고 갔고 호머는 집단에 빠져들고 종말에 대해 공부하기 시작하죠. 여러 가지 종말에 대한 물품을 구비하고 종말에 대한 비디오를 보며 미래를 대비합니다. 하지만 아무도 심슨의 종말에 대한 이야기를 믿지 않고 이야기가 끝이 나나 싶었지만 좀비 무리를 태운 운석이 지구로 돌진하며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이렇게 심슨에서는 정말 있을 법한 그리고 실제로 예측한 이야기들이 정말 많은데요. 그중 코인에 대한 가격 예측 에피소드도 있는데 이건 좀 소름이 돋더라고요. 함께 보시죠. 97년에 방영된 에피소드에서 심슨 가족은 크립토반이라는 건물 앞을 걸어갑니다. 이 건물에는 코드를 위한 장소라는 간판이 걸려 있죠. 비트코인이 출시되기 12년 전에 암호화폐라는 단어를 사용한 겁니다. 또 다른 코인 이야기로는 20년 2월 심슨 시즌 31 에피소드 13화가 방영됩니다. 제목은 프링크 코인으로 여기 프링크 교수가 자신을 부자로 만드는 가상화폐를 개발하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에피소드 방영일을 잘 보셔야 합니다. 방영일은 20년 2월이죠. 이걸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시바이누의 암호화폐 탄생일은 20년 8월 6일입니다. 에피소드 내용을 보시면 프링크 교수는 유명세를 얻고 싶어 하지만 천재들이 많은 세계에서 현실은 어렵다는 걸 깨닫죠. 그래서 생각을 바꿉니다. 자신이 부자가 돼서 유명해지기로. 그리고 자신만의 가상화폐를 개발한다고 말하죠. 그리고 시바이누를 개발하며 이게 기사에까지 실립니다. 그리고는 프링크는 엄청난 부자가 됐죠. 그 후 심슨 마을에서 가장 부자였던 심슨 회사의 사장이 프링크가 부자가 됐다는 걸 보고 가상화폐에 대해 관심을 보입니다. 하지만 사장은 가상화폐에 대해 전혀 몰랐고 자신도 가상화폐를 만들려고 과학자들을 불러 블록체인을 풀게 만듭니다. 하지만 과학자들도 이걸 풀지 못하죠. 이후에 이걸 심슨이 몽유병으로 이를 풀었고 사장은 이를 이용해서 가상화폐를 만들어 다시 마을의 제일 부자가 되는 내용입니다. 스토리는 풍자답게 가볍지만 내용은 가볍지 않죠. 처음에 말했던 이 에피소드의 방영일은 20년 2월 23일이지만 시바이누의 탄생일은 20년 8월 6일입니다. 6개월 전 이미 심슨에서 시바이누 코인이 나올 거라는 예언을 한 거고요. 이를 만든 프링크는 부자가 됐다는 거죠. 자, 또한 여기에 보이는 방정식에 보면 여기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코인 이렇게 써 있는 것처럼 보이며 이것과 같다라는 표시에 글자에 SHA라고 써 있는데요. 시바이누의 스펠링은 SHIBA죠. 여기 SH 사이에 IB만 들어가면 시바이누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마지막 QED라는 뜻은 라틴어로 이것이 보여져야 할 것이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는 건 여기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와 같이 시바이누도 이 코인들처럼 증명하고 보여진다는 뜻이 되죠. 실제로 이후 1년 9개월 뒤인 21년 11월에 시바이누는 역사상 최고점을 찍으며 400만 원 투자한 사람을 1조 부자로 만들어주기도 했고 21년도에 시가총액 기준 10대 암호화폐로 등극해서 위에 말한 메이저 코인과 같아졌죠. 물론 이건 끼워 맞추기식 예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까지 봐왔던 심슨 가족의 예언과 그게 실제로 맞아떨어진 걸로 보인다면 결코 우연처럼만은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죠. 가장 신기했던 건 이겁니다. 시바이누가 만들어지기도 전에 시바이누의 탄생을 알고 이 코인으로 부자가 됐다는 프링크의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위 에피소드처럼 코인은 음모론적인 성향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비트코인 음모론으로 커뮤니티는 시끄러웠죠. 제가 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이런 음모론이나 코인에 대한 세력의 계획을 안다면 수익 보는 건 쉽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모든 정보를 학습하고 가지고 있는 챗GPT는 세력들이 소통하고 있는 음지의 사이트나 커뮤니티를 알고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챗GPT에게 질문하고 사이트를 탐방해 봤습니다. 그중 뭔가 있는 것 같은 사이트를 찾았고 제 나름대로 생각해서 사이트를 소개해 드렸었죠. 영상 한번 다시 볼게요. 자, 이건 아카이브라는 지워진 사이트나 웹페이지를 검색할 수 있는 검색 플랫폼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신기한 게 과거 사이트가 만들어진 시점부터 어떠한 날짜로도 돌아갈 수 있고요. 저는 2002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이렇게 야후 코리아라고 뜨고 그때 당시 지금은 없어진 기사나 정보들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여기 아카이브 플랫폼에서 아까는 없는 사이트라고 나온 주소를 입력하고 들어가 봤습니다. 모든 사이트를 들어가 봤는데 그중 가장 특이한 게 있는 사이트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일루미나티 사진 외에는 별다를 게 없어 보이는 그런 웹페이지인데요. 뭐 더 없어 보여서 다른 사이트를 찾아보려고 나가려던 찰나 여기 밑에 이걸 누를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히스토리가 나오고 여기 click here 있죠? 이걸 누르면 뭐가 나올까 싶어서 눌렀는데 안 되네요. 그래서 한참을 보다가 여기 날짜 커서를 우연히 대는데 맨 아래 날짜만 클릭 버튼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들어가니까 이런 게 나옵니다. 플랜 계획이라는 거죠. 그리고 밑에 이렇게 쭉 그림이 나오면서 날짜들이 나옵니다. 21년도부터 해서 24년도까지 있는데 이걸 하나하나 저는 미리 다 봤는데 와, 진짜 세력이란 게 있구나 알고는 있었지만 좀 신기했거든요. 첫 번째 21년 3월 29일 여기부터 보시면 이렇게 일본어로 나와 있고요. 해석을 한번 해보면서 볼게요. 도지코인이 첫 번째 계획이다. SNS 셀럽들에게 도지코인을 돋보이게 할 것이다. 그리고 도지코인의 21년도 차트를 보면 이날 이후 보름 만에 70원에서부터 800원까지 약 1200% 이상 오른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다음이죠. 이것도 같이 번역해서 볼게요.
첫째는 성공이었다. 플루트가 참여해서 고맙다. 다음은 시바견 차례다. 마찬가지로 SNS 부자를 먼저 움직이는 것이고 거래량은 전과 같이 들어올 예정이다. 시바이누도 21년 10월 차트를 보면 0.008원부터 해서 1000%가 넘게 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이런 생각이 들죠. 와, 진짜 세력들은 계획대로 본인들 마음대로 담합해서 가격을 올리는구나. 다음 것도 같이 보실게요. 이번에는 다른 곳과도 얘기가 됐다. 봉크코인을 나눠주고 이 airdrop이 투자자들에게 큰 폭탄을 일으킬 거야. 실제로 봉크코인은 23년도 약 8000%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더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 지금은 의미가 없어서 넘어가고요. 최근 가장 마지막 글을 한번 같이 볼게요. 많은 시간이 흘렀다. 아마 이번 24년이 마지막이 될 거야. 8000%의 수익을 올리려고 하고 있다. 다음 계획은 다시 생각하다. 이게 24년 8월 18일로 계획된 글이고요. 이제까지 해왔던 걸로 봤을 때 계획을 하고 보통 한 달 정도 우상향을 하며 현재 가격대는 80원대고 이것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건지 업비트 빗썸에도 있는 종목이라 해외 거래소 사용 못하시는 국내 투자자들도 쉽게 매수할 수 있을 거고요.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항상 말하지만 지금 코인 시장은 low risk high return을 해야 안전하다고 말하는 만큼 10만 원만 넣어두는 걸 추천드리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탐방했던 사이트에서 나온 종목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었죠. 정말 많은 분들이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 남겨주셨는데 관심 주셔서 감사하고요. 종목은 바로 빅타임이었습니다. 구독하시고 문자해 주신 분들께는 제가 이렇게 종목명 보내드렸었고, 이게 댓글 보니까 문자가 안 왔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던데 제가 이걸 핸드폰으로 한자 한자 눌러가며 보내드리긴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인터넷 문자 발송으로 한 번에 모아서 보내드렸었고요. 아마 안 오신 분들은 광고성 문자 스팸 처리되신 분이라 못 받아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핸드폰 번호로 보내드릴 테니 아마 스팸 처리되셨던 분들도 문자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빅타임 얼마나 올랐나 같이 보자면요. 80원대부터 230원대까지 약 200% 정도 올랐었고요. 업비트에서는 9월 초에 상장해서 이 정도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문자 받고 조금이라도 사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리고요. 분명 8000% 정도의 수익률을 예상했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밖에 안 올랐지 하실 거예요. 제가 왜 이 영상을 다시 찍었냐 하면 전에 보여드렸던 사이트에 새로운 글이 올라와서 이것도 같이 알려드려야 할 것 같았어요.
전이랑 동일하게 들어가 보면 여기 새로운 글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서 같이 확인해 볼게요. 글은 9월 26일 날 작성되었고 마찬가지로 일본어로 되어 있고 해석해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계획이 변경되었다. 시장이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앞에서 언급한 코인을 교체할 것이다. 코인명은 땡땡 코인으로 수익률은 차후에 공지. 그리고 이 코인 가격을 확인해 보니까 현재 약 50원대로 확인되고요. 과거 5,000원까지 올랐었고 지금보다 거의 10,000% 이상 가격대죠. 이 코인이 여기 매물대인 1,000원까지만 올라준다고 해도 약 2,000% 이상 수익 보는 거고요. 그렇게 된다면 10만 원 매수했을 땐 200만 원, 100만 원 매수했을 땐 2천만 원 정도의 수익률입니다. 현재 바이낸스, 업비트, 빗썸, OKX 등 엄청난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이라 이번엔 100만 원 정도만 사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2000% 수익만 본다면 2천만 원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악플 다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던데 저 혼자 잘 되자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 내고 싶은 마음이고요. 정말 몇천 프로가 넘게 오른다면 제가 종목 공유해드린 분들은 계속해서 제 영상을 볼 것이고 그만큼 저희 채널도 더욱 성장하게 되겠죠. 저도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먼 미래를 보며 하는 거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다시금 나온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이번엔 스팸 안 걸리게끔 보내드릴 테니 아마 못 받으신 분들 없으실 거예요. 대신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구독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남겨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 다들 아시죠? 010-2618-1136 이 번호로 좋아요라고 남겨주시면 새로 올라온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댓글에 구독이라고 적어주시고 저한테 문자로 좋아요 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란 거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셔서 저희 채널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저도 이 사이트뿐만 아니라 정말 소액으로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더 알아보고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니까요. 앞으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블록체인 일간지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